좀 오래, 이게 약간 힘을 좀 줘야 되나, 손에.
응?
손에 힘을 좀 줘야 돼, 무칠 때.
별로 힘을 줘. 그래, 힘 안 줘도 된다.
약간 이거.
뭐 봐라, 이제 뭐 간을 봐봐라.
야, 뭐.
짬나, 지금. 됐나?
맛있다.
됐어?
맛있어.
장 안 되게 되겠나?
응, 맛있어. 근데 딴 사람들 뭐 좀 짭다 할 수도 있겠다. 근데 맛있다.
꽤 짭짤해, 뭐, 이 맛이.
그래. 간이 돼야 되는데, 요새 사람들은.
너무 간이 안 된 게 싱거워서 맛이 없더라. 응.
밥 먹으러 갑시다.
까가라, 까가라, 까가서 누나 반찬에 줘라.
예. 네.
지짐 붙든가 나물로 하든가 까와라.
나물이 낫더라. 정부전은. 찌짐도 맛있는데, 이게 땡초를 좀 넣어야 돼. 이만 해도 안 되겠나, 뭐. 다 씻을 거야.
응? 응. 전구지는 이리 식는지라, 이 뿌리에 흙 맞들면 먹거든. 이 뿌리를 싹싹싹싹 먹게. 이래가 열이 찰랑찰랑찰랑 이러면 식을 것도 없는 게. 뿌리에 의하면. 화장실에 뚜껑 닫는 것도 지는 더 한다면서. 내 안 닫는다고 또 뭘.
<laughs> 원래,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뭐라 한다고.
지는 더 하네.
아,
그러면서 간이 맞는가 가리를 좋게 떼고 봐라.
불이 너무 약해서 올라와요.
조금 더 세게 해라. 내가 이거 뭐 하면서 한다. 됐나?
짭짜름해야 하면 맛있지.
밥하고 먹고를 좋게 작게 하자. 나물 해줄게. 나물 데치가지고. 하나 고기 썰이 또 내가 장하다 소리나.
딸이 화가가 됐다는데. 장하다 캐라, 빨리.
장하다 할 풀, 뭐, 그걸 쿨 줄은 아나.
그렇게 해야지, 그래서. 요새는 무조건 칭찬을 해야 돼. 사람들한테. 뭐라 하면 안 되고, 칭찬을 해야 돼, 칭찬.
칭찬해라.
나 칭찬 많이 하는데. 이제 안 뭐라 한다. 뭐라 해도 말 안 듣더라.
해도 안 돼. 뭐 이런다고 사람 될 비야 뭐. 도둑놈 하나도 없고 강도도 누가 부모가 그리 하라 그 저질러라 겠건.
하더라.
떨어져. 속 삶은 나무 그긴데.
박속?
그게 혈압이 좋다 해서 내가 혈압이 좀 높다 해. 요새 바짝 그렇구네. 그래 먹는다고 삶아나. 다리도 힘이 없어 질질 끄이고 혈압도 좀 높다고.
첫 번째 삶아서 데칩니다. 이 나물의 첫 번째 과정인데 데친 다음에 이제 잘게 썰어서 무치겠죠. 이게 뭔데?
장, 간장.
간장, 집장.
간장, 깨소금,
깨소금,
참기름,
참기름,
고춧가루,
고춧가루, 고춧가루. 참고네, 참고. 이제 불 꺼도 되겠는데, 이거.
끄비라.
근데 그 사람들이 전구지 찌짐할 때 땡초 있잖아, 땡초.
응.
땡초를 넣어가지고 먹을 때.
응.
그렇게 먹으면 좀 매콤하게 맛있거든. 막걸리집에 안주. 이렇게 잘게 씁니다. 그래서 손에 힘은 있네. 그게 전구지가 잘 안 쓰러지거든, 원래. 힘이 좋네, 엄마가 지금. 잘게 씁니다, 썰어. 이게 섬유질이 질기기 때문에 가로로 한번, 세로로 한번. 이거 밥 먹으면 되겠네. 형 몇 시에 오는데? 형님.
8시, 8시 돼요.
8시. 오늘 늦게까지 하네.
늦게 가신 게 오늘 늦게 온다.
자, 양념.
그러니까 맛있어요. 짜갖고.
물기를 제거.
물기를 딱 잡이야 나물이 되지.
손맛이다, 손맛. 반은 손맛이다, 반은. 그제?
아무 때나 펑덩펑덩 하면 뭐 맛이 있는 중하나.
볼끈볼끈 하는 힘이 있네. 자, 이제 양념 넣고 조물조물. 이게 이제 손맛이 들어가면 끝내주죠. 숟가락에 까지. 좀 오래, 이게 약간 힘을 좀 줘야 되나, 손에.
응?
손에 힘을 좀 줘야 돼, 무칠 때.
별로 힘을 줘. 그래 힘 안 줬댄.
약간 이거.
뭐 봐라, 이제 뭐 간을 봐봐라.
야, 뭐.
짬나, 지금. 됐나?
맛있다.
됐어?
맛있어.
장 안 되게 되겠나?
응, 맛있어. 근데 딴 사람들 뭐 좀 짭다 할 수도 있겠다. 근데 맛있다. 완성.
이렇게 짭짤해, 뭐, 이 맛이.
그래. 간이 돼야 되는데, 요새 사람들은
너무 간이 안 된 게 싱거워서 맛이 없더라. 응.
밥 먹으러 갑시다.
까가라, 까가라, 까가서 누나 반찬에 줘라.
예. 예. 자, 자, 잡수 있어.